김민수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영의 양식과 은혜와 평강이 충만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룻기 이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보아스가 베는 자들을 거느린 사원에게 이르되 이는 누구의 소녀냐 하니. 아멘. 사람을 사람으로 보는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경제적인 능력이나 외모로만 보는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주신 축복의 사람을 막는 것입니다. 외면당하고 버려진 사람에게도 하나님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사람을 끝까지 십자가의 사랑으로만 보아야 합니다. 그래야 주님이 주시는 복을 복으로 볼 수 있고 누릴 수 있습니다. 옳고 틀림으로만 보면 안 됩니다. 내가 골라내는 알곡 같은 사람, 쭉정이 같은 사람으로만 보면 안 됩니다. 오히려 내가 생각하는 알곡 같은 사람으로 사기당하고 배신당하게 됩니다. 뚜껑을 열어보니 쭉정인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기준으로 사람을 보지 말고 십자가의 사랑으로만 보아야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준 사람을 문전박대하지 않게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노예였습니다. 그래서 차별받고 고통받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애굽 백성들과 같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사람을 등급을 매겨 평가했습니다. 제일 낮은 등급에 속한 것이 그 당시에요. 여자이고, 여자 중에 제일 밑에 있는 사람이 과부이고, 과부 중에 제일 밑에 있는 여자가 이방인 과부입니다. 이방인 과부 중에 제일 밑에 있는 여자가 모압 여자입니다. 우리식으로 말하자면 소금 뿌려서 내쫓아야 되는 모압 여자 룻입니다. 그러한 재수 없는 모압 여자 룻을 사람의 편견 없이 바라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보아스가 본 것입니다. 지극히 작은 자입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쭉정이 같이 불필요한 자입니다. 귀찮은 자입니다. 재수없는 모압 여자입니다. 그러나 보아스는 룻이 눈에 들어왔다는 것이 은혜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룻을 룻으로 소중히 보는 눈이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주변을 살펴보세요. 룻과 같은 모압 여자들, 귀찮은 자, 하찮은 자들이 있습니다. 등급이 낮다고 이삭 죽기 하는 여자로만 보면 예수님을 지금도 외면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도 말씀의 기준이 아니라 사람의 기준으로 거부당하고 십자가에 죽여버렸습니다. 나의 기준을 버리고 내가 생각하는 알곡 같은 기준을 버리고 십자가의 사랑으로만 사람을 보아야 복을 복으로 누릴 수가 있습니다. 보아스는 룻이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인지 모르고 보았을 것입니다. 보아스는 하나님의 사랑으로만 룻을 본 것입니다. 그래서 룻에게 차별 대우하지 않았습니다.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그 하나님으로 바라보는 시선이 이방 여자 룻도 귀중하게 보게 되고 그에 대하여 묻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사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 축복은 내가 기대하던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 나를 축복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무시하고 귀찮게 보는 사람에게도 하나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위만 바라보지 마시고 아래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내 옆에 울고 있는 사람이 없는지, 힘들어하는 사람이 없는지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만나는 룻입니다. 축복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머무는 시선입니다. 그 시선을 저와 여러분이 가지길 축복합니다. 혹이라도 나의 기준에, 기준에 맞지 않다고 내가 그 사람을 쭉정이라고 평가했거나 오해했거나 싸웠더라면 지금부터라도 풀어야 합니다. 십자가의 사랑으로 풀어야 합니다. 귀찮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전화 한 통화라도 하세요.
식사라도 먼저 해보세요. 그렇지 않으면 축복의 밭에 왔어도 사람의 장벽에 막혀 축복은 보았으나 먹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게 됩니다. 남이 먹는 것만 보는, 침 흘리면서 보는 자로 남게 됩니다. 언제까지 남의 간증만 들으며 살겠습니까? 이제 나의 축복의 간증이 있길 원합니다. 그 축복의 맛을 맛보길 원합니다. 하찮은 사람에게도 하나님이 담겨놓은 숨은 보화가 있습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사람을 똥으로 보지 마시고 복으로 보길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을 내가 등급을 매기고 평가하고 옳은 사람이니 틀린 사람이니 말로 죄를 진 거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사람을 십자가의 사랑으로 존귀하게 대하여 룻을 룻으로 보게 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